나 어디서 자? 이씨. 자, 네 친구 갖다 놓을게. 자, 도모다치 있다요, 도모다치. 심학경 있다요. 하이. 일어나! 어, 눈 떴어. 매 알겠다, 그래. 매. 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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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 왜, 일어나. 어? 어? <laughs> 야, 안 자는 거 알걸라?
언니 잘 있었어?
일어나자, 좀.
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었다고.
산보 입고 가?
아버지가 반대하셨을
여봐, 이거 산보 가자면 눈 뜨고.
상관없어. 그런 사람 의견 따위.
산보 입고? <laughs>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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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야, 이씨. 너 이럴 줄 알았어, 이씨. 쳐봐봐.
내 앞에서 다시 그 사람 얘기 꺼내지 마.
넌 알걸랑 산보 가자니까 일어나고. 야.
내 아버지.